야마야 지네야는 생물지 이식 상치야. 여기까지가 한 문장으로. 야마는 아지랑입니다. 아지랑이. 아지랑이나 지네. 지네는 이 티끌인데, 티끌 어떤 티끌이냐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낮에 가만히 보면 이쪽은 빛이 없고 햇볕이 쫙 내려쪼는 곳을 들여다봅니다.
음.
여기는 햇볕이 안 들어요. 이 햇볕이 저기서 쫙 내려쬐입니다. 비가 언제건 어찌건 쫙 내려쬐는 곳만 이렇게 본다면 그 속에, 공기 속에는 티끌이 말이에요. 네? 수억, 수만 개가 반짝반짝반짝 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그거를 얘기합니다. 그게 지네예요. 그거. 그 티끌. 티끌이라고 밖에는 표현 못 하겠는데, 그 야마야 아지랑이라거나, 아지랑이는 또 뭡니까? 아지랑이는 공기가 유동을 하는 상태죠?
예.
공기의 움직임이에요. 아지랑이 별거 아닙니다. 공기의 열에 의해서, 받는 열에 의해서 공기가 열이 많은 데하고 적은 데하고 서로 공기가 움직여가는 상태가 아지랑이에요. 아지랑이나 지네야 티끌은 생물지 이식 상태라가 그것을 그 공기 상태 티끌 있는 채로 생물들, 살아있는 물건들이 서로 숨 쉬어서 호흡으로 들여 마셨다가 서로 또 취 불어낸다고 해요. 숨 들어 쉬면 숨 내쉬어야 됩니다. 숨 들여 쉬고 내쉬는 것이다. 그거다 그거예요. 우리가 보는 공기라는 거 대기층이나 그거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천지창창은 기색정요, 그 기원이 무소지극요. 그 다음까지 합시다. 기시하야의 역약시직이니라. 아주 묘한 얘기입니다. 너무 묘해요. 하늘이 푸르고 또 푸른 것은, 천지창창은 그 색이 바른 색깔이냐? 기색정냐오.
아, 푸름이 바른 색이냐?
정이냐? 하늘이 파란 게 그게 본래 색깔이냐?
그 원이 무소지극야냐? 그게 너무 멀기 때문에 그렇게 파랗게 보이는 것이냐? 어느 쪽입니까? 진짜 색깔이 파란 겁니까? 아니, 아지랑이 보니까 안 파란데? 아, 햇볕이 내려올 때 그 티끌 나는 거 보니까 파랗지 않은데? 그거 파랗습니까? 그거 파랗지 않아요. 파랗지 않은 것이 모여 있을 뿐이에요. 그게 하늘을 쳐다보면 파래요. 왜 파랍니까? 그 원래 파란 색깔이냐? 그게 너무 멀어서 무소지극야야. 어디까지인지를 모를 정도로 그게 나갈 때까지의, 그게 이를 때까지의 어딘지도 모를 만큼 멀게 있기 때문에 파랗게 보이는 것이죠. 자, 여러분은 어떤 걸로 생각합니까? 예? 아, 그 의심을 하고 들어가십시다. 하늘이 왜 파래요? 뭐 때문에 파란 겁니까? 자, 거기에 대한 대답 아무도 못합니다. 대답 못해요. 그러니까 장자도 대답 안 합니다. 안 하고 그 다음 하는 말이 기시하야에 또 역약시직인이라. 자, 붕이 어디로 올라갔습니까? 구만리 장천에 올라오고 구만리 하늘 위에 올라갔습니다.
정말
거기서 내려다봐도 기시하야에
아,
내려다봐도 역시 이와 똑같을 뿐이리라. 파랗게 밖에는 보이지 않는다 겁니다. 자, 이 말이 거짓말인지 참말인지는 우리가 우주인이 우주로 나가기 전까지는 달나라에 가고 화성에 가고 저 공중에다가 우주정선을 만들어서 지구를 내려다보기 전까지는 우리는 증명을 못했습니다. 위치 파랗다는 게. 예? 위에서 내려다보면 지구가 파랗다는 걸 몰랐어요. 지구까지 있는 공기가 파랗게 보인다는 걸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과학은 실질적으로 증명을 합니다. 예? 달나라에 같은 우주인이 달나라에서 지구를 봐도 그 하늘은 파랗습니다.
왜 파란지는 몰라요. 아직도 모릅니다. 여러분만 모르는 게 아니라 장자도 모르고 우주인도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왜 파라냐? 왜 팔았습니다. 좌우간. 좌우간 이렇게 보나 철려다 쳐다보나 위에서 내려다보나 같다. 자, 그거를 장자는 어떻게 그때 구만리 장자는 지가 올라갔어요? 올라간 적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알았습니까? 좌우간 알았습니다. 그 옛날 사람들이 전혀 멍청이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또 딴 말로 바꿔지는데 차, 부, 수지저가 다음으로 이제 차는 뭐 그저 아무 뜻도 없어요. 또 하는 얘기입니다. 또 부, 무릇, 부는 무릇인데 무릇이란 말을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어조사로 보빨이 돼요. 수지저가에 물이 쌓임에 있어서 불후 두텁지 않으면, 후는 두텁다는 얘기 아닙니까? 물이 두텁게 많이 쌓이지 않으면 즉 그런즉 그 부대지야무력이라 큰 배를 부 떠받든다는 겁니다. 예? 진다. 부는 등짐 진다는 얘기입니다. 물이 많이 쌓여 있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가 없다.
등에 질 수가 없다. 그건 띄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등에 지을 수가 없다. 자, 왜 그러냐? 그걸 설명을 하겠다. 복배수어 요당지상한즉. 복은 엎어버린다는 얘기예요. 네? 엎을 복자예요. 배는 잔입니다. 한 잔의 물을 요당지상 이건 좀 설명을 해야겠는데요. 옛날 우리네 집을 지으면은 이게 마당입니다. 이게 마당이요. 마당에서 집을 지으면은, 예? 집을 지으면 여기 터를 다져가지고 요만큼 높입니다. 마당보다는 요만큼 높여졌어요. 여기서 다시 모퉁이 돌을 세웁니다. 기둥 세울 돌을. 기둥 세울 돌 가지고 기둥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런 집이 생깁니다. 그러면 방이라는 건 요 모퉁이 돌보다는 방이나 마루나 높이는 더 높습니다. 그렇죠?
이 모퉁이 돌보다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높아야죠.
모퉁이 돌 높이가 돼요. 그럼 모퉁이 돌 높이만큼은 여기에 올라가야 되는 계단이 생겨야 돼요. 이 계단을 여기 다 만들었냐? 아닙니다. 여기 중간에만
음.
방으로 올라가는 데만 있는 데만 돌멩이를 놔둬 놓던 흙으로 쌓습니다. 그러면 그 옆에 땅은 또 아주 때려 눌러가지고 그다음 흙을 발라서 반질반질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요거를 요당이라고 합니다. 요걸. 요 부분. 흙으로 다짐을 했거나 사람이 올라가는, 방으로 올라가는 개탕이라고 그래요. 개탕. 예? 개탕이라는 말 맞습니까?
좀 못 들어봤어요.
개탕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clears throat> 그거는 중국의 그 저기 건축물에 해당하는 건가요? 우리 조선에도 있나요?
중국에도 그리고 조선에는 그대로 따라서 했습니다. 우리가.
아, 우리도 따라서 했나요?
우리가 따라서 했습니다. 우리 대궐 봐도
음,
정전으로 올라가는 데는 계단이 두세 개 이렇게 있고, 그 옆은 흙으로 쫙 다져놨습니다.
있죠.
그 흙으로 다져진 데가 개탕입니다. 그 요당이에요. 그게 요당입니다. 그래서 글자가 흙토 옆에, 예?
예, 예.
U자가 써 있습니다.
힘력, 예?
네. 그게 요당인데, 그 요당에다가 한 잔 갖다가 한 잔, 한 사발이라고 합시다. 한 사발에 물을 갖다 부었다고 해요. 물을 갖다가 쏟아 부으면은 직개지나 바로 개는 티끌입니다. 그 요당에 있던 티끌은 둥둥 떠다녀요. 직개 위지주나, 그 위자가 하나 빠졌네요. 직개 위, 할위자입니다. 직개 위지주나. 개는, 티끌은 배가 되어버린다. 그건 둥둥 떠다닌다 이거예요. 떠다니지만은 치배 언즉 교, 거기다가 잔을 갖다가 그 물이 잔을 갖다가 거기다 얹었다고 해요.
논,
얹으면 잔이 떠다닙니까?
음,
잔은 착착 달라붙어 버려요. 그게 교예요, 교. 네? 아교, 아교.
악용할 때,
다 붙어버린다. 차, 이것은 수천이 주대하라. 물은 옅은데, 옅을 천자죠? 물은 옅은데 주대하라. 배가 너무 큰 까닭이다. 물 얕은데 배 큰 것 같다 얹어봤자 배는 못 뜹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뒤에 보니까 그다음 재밌습니다. 풍지적에 공기가 쌓임에 있어서, 옛날에는 공기라는 말을 몰랐으니까 이렇게 풍이라고 그랬습니다.
풍이구나. 예.
풍이 쌓임에 있어서도 불훈즉 그 부대익념으로기라. 큰 <coughs> 날개가 아무 힘도 없다. 이거는 현대과학하고는 반대입니다. 그러나 자관 얘기는 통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구말리, 그래서 구말리를 풍사제하이, 구말리가 밑에 공기가 쌓여 있어야 제하이 사, 여기는 이거 사자가 아니라 쌓일 사자입니다. 뜻이 다릅니다. 공기가 쌓여 있어야 이후 내금 백분, 그 다음에라야 내금 이제 지금 배풍 공기의 힘을 얻어서, 배자는 얻어서라는 얘기입니다. 힘을 얻어서 배부청천이 막지할자라. 배 등이, 예? 등이 진다는 게 뭘 지냐면 푸른 하늘을 지는 겁니다. 청천을 져요. 아까 물이 배 밑바닥을 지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 지구서 막지 요알자, 여기 이 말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어려워졌는데, 요알자는 장애물입니다. 장애물. 요알이 장애물입니다. 요알자는 장애물. 그렇죠. 장애물. 요알자가 막은 없을 막자입니다. 요알자가 없어지게 되어야만 이후 내금 장도랍니다. 그 다음에라야 아 이때다, 내금 지금이다 하고 도남 남쪽으로 날아간다. 그 말리로 올라가는 이유가 그거라는 겁니다. 네? 밑에 공기가 지금 보면은 이걸 마찬가지로 역으로 해석해야 되는데요. 공기가 많이 쌓인다는 건 장자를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비행기가 큰 비행기일수록 또 멀리 가는 비행기일수록 낮게 떠서는 안 됩니다.
높이 떠야죠.
공기가 없는 데로 올라가야 돼요. 공기가 없는 데로 올라가야 기름이 안 듭니다. 탄력으로 가요, 그냥. 예? 지금 여객기가, 제트 여객기가 활공 고도가 얼마입니까?
뭐 15,000피트니까 뭐
우리 메타수로 10,000m에서 11,000m 사이입니다. 900m로 내려와도요. 한 거기서 200m 내려와도 공기 저항 때문에 거기 공기 저항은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11,000m하고 900m의 공기는 공기 양이, 대기 양이 전혀 달라요. 11,000m에 올라가면은 제트 분사를, 예? 제트 이렇게 제트 뒤로 뽑는 제트 불려서 뒤로 나가는 것을 2분에 한 번씩만 쏴주면, 2분에 한 번씩만 쏴주면 시속 1000km가 그대로 나오는데 900m로 내려왔다가는 1분에 한 번씩 쏴도 10,000km를 못 가요. 시속 1000km를 못 가요. 왜? 공기, 이거 아무것도 아닌 대가리 요만한 거 날개 요렇게 여기 요렇게 생겨 요렇게 돼 있으니까 별거 아닌 것 같죠? 별거 아닌 거 아닙니다. 손가락 하나도 대단한 압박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저 공중을 제트 전투기가 나르는, 제트 전투기는 이 출력이 워낙 강해서 이 꼭대기가 올라가나 밑으로 가나 꼭대기가 올라갔으면 엔진 안 켜요. 엔진 자동으로 죽어버려요. 밑으로 내려오면 엔진 자동적으로 켜져가지고 세게 나가는데 그 제트 전투기가 속도가 얼마입니까?
마하 뭐 이쪽.
여객기에 10배, 20배가 됩니다. 마하로 나갑니다. 그 속도에서 공기, 소리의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갈 때 새 한 마리, 조그만 참새 한 마리하고 부딪힙시다. 그러면 그 참새의 무게가 얼마입니까? 참새의 무게라는 게 겨우 해서 한 50g 됐다고 칩시다. 50g이 그 제트 전투기를 만든 알루미늄 2, 그 알루미늄 2죠?
모릅니다, 저는.
그냥 알루미늄이 아니에요. 알루미늄의 2입니다. 알루미늄 2는 일반 알루미늄하고 다릅니다. 네? 구성분이 달라요. 알루미늄 2입니다. 그러니까 째지지 않는 거예요. 공기에 접촉을 해서. 그 아마 강도가 일반 알루미늄하고 알루미늄 2의 강도 차이가 8배 정도 납니다. 8배가 보통이에요. 그리고 좀 알루미늄 2에다가 또 뭘 섞는 방법이 있는 모양인데 그건 뭐를 섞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걸 섞으면은 12배까지 나옵니다. 근데 우리도 그 알루미늄 2를 여러분이 집에서도 가지고 계시는 물건이 혹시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전거에서 알루미늄 2 자전거가 요즘 많이 나옵니다.
한 손으로 들는 거.
네. 들기는 한 손으로 들리는데 강도는 굉장히 강합니다. 그게 비행기 동체 만드는 알루미늄이에요. 그 자전거는 아마 400에서 500만 원 이상일 겁니다, 한 대. 그런데 그보다 더 좋은 자전거도 물론 있어요. 한 대 똑같은 자전거, 우리 그냥 차고 달리는 자전거 똑같은 거로서 제일 비싼 자전거 지금 3,500만 원 정도 갑니다. 하나에. 그거는 뭘로 만들어졌느냐? 그 쇠 중에 제일 이상한 쇠 뭡니까?
티타늄.
티타늄.
티타늄? 티타늄 자전거 나와 있습니다. 네. 그걸 타고 가다가 부딪혀서 다치나 뭐 알루미늄 2만 타도 돼요. 티타늄까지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아시고 그렇게 되는데, 자, 비행기가 전투기가 요만한 새 하나 만나면 전투기 다 떨어져 버립니다. 알루미늄 2고 나발이도 소용없어요. 다 떨어져 버립니다. 티타늄을 해도 떨어집니다.
새가 못 올라가죠.
예?
새가 못 올라가.
새가 위에 못 올라가니까 다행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지.
그런데
이제 이 낮은 데서.
전투기는 지상 15m도 내려옵니다. 내려와 전투해요. 그게 문제예요, 전투기. 전투기 가장 문제고, 전투기 아닌 어느 공항이든 공항에 가보세요.
막 복서죠.
새 잡는 기계는 없는 데가 없습니다. 좌우간 제트 여객기의 속도로도 새하고 부딪혔다가는 여객기의 유리창은 그냥 박살나버립니다. 예, 그런 면에서는 아주, 이제, 그러게 제일 문제는 미 공군한테서 들은 얘기인데, 제일 문제는 비 오는 날이랍니다. 빗방울이 문제래요. 빗방울의 중량이 0.2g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전투기에 닿는 강도는 보통 강도가 아니래요. 그래서 제일 문제는 어려운 게 비 오는 날이랍니다. 그때는 비 오는 날은 속도를 마하로 못 낸대요.
아,
마하로 내다가는 비행기 전체가 다 구멍이 뽀뽀뽀뽀 다 뚫려버린대요.
위에는 MC 자승. <laughs>
우리는 생각도 못하는 분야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각을 못하는 분야들이 이 우리 사는 세계에 한둘이 아니에요. 자, 거기까지 하십시다. 그렇게 하니까 붕은 말이에요. 구만리 장선 올라가서 날아가는 게 왜 날아가는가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예.
그런데, 그러니까 조여학구는 서지왈. 조는 뭐냐면 큰 매미입니다. 말매미라고 그래요. 예. 곤충 충자 옆에 그 주나라 주자 한 것은 조인데 말매미 조입니다. 매미 중에 큰 거, 제일 큰 거.
말.
말매미나 학구는 앞에 배운다는 얘기가 있고 뒤에 비둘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비둘기 새끼. 새끼 비둘기는 여기에 소자가 나오는데 웃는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런 고전에 소자가 나오는 건 거의 다 비웃는다는 뜻으로 쓰여 있습니다. 비웃으며 말하기를, 아, 결기비 창류방. 나는, 여기 나라는 건 나가 아니라 앞이 말매미하고 새끼 비둘기 두 개니까 우리는이라는 뜻입니다. 나라는 뜻이 아니고 우리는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일어나서 날기로 결정하고, 네? 날기로 결정하고, 쪼그리고 앉았다가 몸쭉 펴고 일어나서 날기로 결정을 하는데 어디로 나르느냐면 창유방으로 나를 작정을 하고 일어나서 나르면이라는까지 뜻이 되어 있습니다. 창유방이 뭐냐? 창은 느릅나무 창자, 느릅나무 창자 아니라, 뭡니까? 이 가시가 많이 난 울타리 만드는 게 뭡니까?
탱자?
탱자. 탱자나무 하고 또 유는 느릅나무. 느릅나무가 옛날에 약으로 썼기 때문에 느릅나무 약으로 쓰시는 거 알죠?
예.
모르십니까? 느릅나무는 속껍질을 약으로 씁니다. 그 약이 그 위장병에는 최고약이에요. 느릅나무. 또 방은 저걸 얘기합니다. 죽나무 아시죠?
죽.
죽. 가죽나무.
가죽나무.
이파리, 봄에 이파리 따서 장조림 같은 거 만들어 먹는 나무.
녹색 가죽나무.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울타리 곁에 심어진 나무들 얘기입니다. 울타리 곁에 지금 여기서 집안에서 울타리 곁에 거리 얼마 됩니까? 울타리.